582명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일요일엔 짜파게티 아니면 간짜장 투어입니다. 이날도 역시 구독자님 추천 중국집을 다녀왔습니다. 참고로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얼굴 공개합니다. 이날은 오랜만에 배고픈 영혼, 대평동에서 나름 잘나가는 6명과 함께했습니다.
저기.
세종시 금남면에 위치한 삼거리 반점입니다.
아, 아니야. 지금 비 별로 안 오는데. 그래서 거기
친척이 해오시던 가게를 지금 사장님이 90년대에 인수하셔서 30여 년 운영하고 계십니다. 동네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입니다. 실내는 아담합니다. 옆쪽에는 방도 마련되어 있어서 20명 정도 단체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볶음밥 메뉴는 없습니다. 원래 있었는데 없앴다고 하셨고 대신 다른 밥 메뉴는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답게 간짜장으로 통일하였습니다.
폰 봐, 다 휴대폰 봐.
휴대폰과 저마다 사랑을 나누는 사이 짜장이 먼저 나왔습니다. 주문 즉시 조리하시는 소리가 났고 한꺼번에 볶으시느라 시간은 아주 조금 걸렸습니다. 소스는 기름기가 적당하고 양배추가 많았습니다. 근래에 먹은 간짜장은 양배추가 들어간 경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양배추가 적당히 들어간 간짜장도 좋아합니다. 노란색 면도 마침 나왔습니다.
사장님 그릇 하나만 더 주실 수 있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세미사고 여기 나와.
채소에는 물기가 적당했습니다.
V 해줘, V. 선생님 나한테 보내주라.
간짜장은 단맛이 적었고 고소한 풍미가 좋았습니다. 짜고 고소하고 기름진 것이 맛있는 간짜장입니다. 근처에 추나식당 간짜장과 비교했을 때 야채는 좀 큰 편이지만 맛은 비슷했습니다.
여기 중에서 우리 한 명 할 것 같은데 그게 나일 수도. 야, 여기 중에서 누구 한 명 5대 간짜장 묵는다. 그러니까. 내 예상으로는
이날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아서 제가 먹는 장면을 많이 찍지 못했습니다.
녹화 안 눌렀어.
대신 우리 외모 담당 최목은 간짜장 흡입 장면입니다.
나 세면서 속으로 야 먹으라는 거야 말하는.
복사 담당 김모양 또한 진공청소기처럼 간짜장 흡입 중이십니다. 남은 간짜장의 공깃밥은 국룰이라고도 하던데 마침 소스가 많이 남아서 공깃밥을 비볐습니다. 간짜장은 밥으로 마무리하면서 느끼함을 잡아주고 배에 포만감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드시는 분은 간짜장 곱빼기 혹은 간짜장에 공깃밥 추가해도 좋겠습니다.
선생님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조금 남은 거겠지? 난 생각은 먹어야.
감사하게 간짜장 다 먹었습니다. 배고픈 영혼들도 식사를 잘 마쳤습니다.
아니 왜?
식사 후 비가 멈췄고 햇빛이 났습니다. 우리는 등 따시고 배부릅니다. 우리 집 별점평론가 둘째가 집에서 게임을 하시는 관계로 우리가 대신합니다.
저는 4점. 저도 4.5요. 4.5!
전혀.
4점. 4.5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지? 끝!